다음은 어, 존경하는 우리 김성수 의원님, 예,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김성수입니다. 그 정책 질의에 앞서서 몇 가지 신상에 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야당이나 언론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제 몇 가지 의혹들이 있는데요. 이제 그 가운데서 노건호 씨와의 관계 문제, 또 위장전입 문제, 또 부동산 투기 문제, 또 농지 문제 등에 관해서는 적어도 저는 충분히 해명이 됐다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후보자의 자녀 취업 특혜 의혹에 관해서는 아직 그 후보자들로부터, 후보자로부터 직접 지금 해명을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들, 장남과 장녀 두 사람이 그 후보자가 근무했던 엘지에 지금 다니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특혜 의혹을 좀 제기들이 되고 있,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장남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.
먼저 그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합리적인 의심을 충분히 간다는 데 대해서 공감을 합니다. 어, 여러 가지 자료나 이런 걸 제가 충분히 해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음, 장남은 지금 판토스라는 물류회사를 다니는데 한 십 년 전에 입사할 당시에는 엘지의 물동량을 취급하는 회사였지만 엘지하고는 그 독립된 회사였습니다. 거기 입사를 했고 재작년 십오 년도에 엘지 상사로 합병이 돼서 엘지로 편입이 됐는데 엘지그룹으로 보면은 손자회사고 엘지 상사의 자회사 성격입니다. 물론 입사할 때 제가 그 언론에서 보도되는 것 같이 압력을 행사하고 하는 건 없습니다. 제가 또 엘지그룹을 떠난 지 한 이 년 지난 때였고, 그 다음에 얘가 또 그 거기에 입사를 하기 전에 본인이 보험이라든가 어, 제약회사 세일즈하기 위해서 뭐 그러기도 apply하고 여러 군데 apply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딸은 고등학교 때까지 그 음악을 했습니다. 블루스를 했는데 제가 미국 그 연수 일 년을 다녀와서 그걸 좀 포기했으면 좋겠다. 근데 고이 때 되니까 이게 수능을 쳐서 따라갈 수 있는 형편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미국 유학을 지네 엄마하고 비슷한 디자인 쪽을 좀 하면 어떻느냐 해서 미국 유학을 갔고, 그때 약속할 때 주립대학을 간다. 또 학비 문제 등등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끝나고 한국에 돌아온다. 요 약속이었습니다.
그렇게 해서 그 전공을 끝나고 들어와서 연세대 대학원의 의료 환경이라는 게 요즘 이야기하는 웨어러블하고 헬스케어를 다루는 쪽입니다. 얘가 엘지 씨엔에스 입사할 당시에 두 군데 시험을 쳤는데 하나는 에프엔씨 코오롱이라고 스포츠웨어를 그 헬스케어 하는 쪽하고 엘지 씨엔에스를 거의 비슷한 시기에 해서 본인이 선택을 해서 엘지 씨엔에스를 갔고, 그 웨어러블하고 어, 헬스케어 쪽은 갈 수 있는 데가 주로 대기업의 에스아이 회사를 많이 갈 때고 또 수요가 많이 필요할 때였습니다. 그러나 어쨌든 간에 제가 그 과정에서도 압력을 행사한 적도 없습니다. 또 이미 엘지 씨엔에스를 떠난 지 한 일 년 가까이 된 시점입니다. 어쨌든 국민 정서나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 의심을 살 만한 그런 쪽이라는 것은 저는 충분히 인정을 하고 그 부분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그러나 그 부분에 인사를 개입하고 그런 것은 없다는 걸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됐습니다. 뭐 저는 그 정도 사안이라면 사과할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요. 하여간 그 여러 의원들께서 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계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한 그 자료를 어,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자료 제출이 가능하겠죠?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통신비와 관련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앞서서 그 민간 사업자의 협조도 중요하지만 법 테두리 안에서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국정자문위원회가 내놓은 통신비 인하 방안에 대해서 선택약정 할인율 인상이라든가 보편요금제 같은 부분에 대해서, 대해서는 민간 사업자들이 지금 이게 법 위반의 요소가 짙다, 재산권 침해다 이런 이유를 들어서 법적 다툼을 하겠다 이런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럴 수 있다는 이야기는 제가 들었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가지 않도록 잘 서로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법으로 가게 되면은 거의 이것저것 한 일 년 동안 이게 갈 수 없는 상황이 될
다음은 어, 존경하는 우리 김성수 의원님, 예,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김성수입니다. 그 정책 질의에 앞서서 몇 가지 신상에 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야당이나 언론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제 몇 가지 의혹들이 있는데요. 이제 그 가운데서 노건호 씨와의 관계 문제, 또 위장전입 문제, 또 부동산 투기 문제, 또 농지 문제 등에 관해서는 적어도 저는 충분히 해명이 됐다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후보자의 자녀 취업 특혜 의혹에 관해서는 아직 그 후보자들로부터, 후보자로부터 직접 지금 해명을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들, 장남과 장녀 두 사람이 그 후보자가 근무했던 엘지에 지금 다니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
성격입니다.
물론 입사할 때 제가 그 언론에서 보도되는 것 같이 압력을 행사하고 하는 건 없습니다. 제가 또 엘지그룹을 떠난 지 한 이 년 지난 때였고, 그 다음에 얘가 또 그, 거기에 입사를 하기 전에 본인이 보험이라든가, 어, 제약회사 세일즈하기 위해서 뭐 그러기도 apply하고 여러 군데 apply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딸은 고등학교 때까지 그 음악을 했습니다. 플루스를 했는데 제가 미국 그 연수 일 년을 다녀와서 그걸 좀 포기했으면 좋겠다. 근데 고이 때 되니까 이게 수능을 쳐서 따라갈 수 있는 형편이 안 됐습니다. 할 때고 또 수요가 많이 필요할 때였습니다. 그러나 어쨌든 간에 제가 그 과정에서도 압력을 행사한 적도 없습니다. 또 이미 엘지씨엔에스를 떠난 지 한 일 년 가까이 된 시점입니다. 어쨌든 국민 정서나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 의심을 살 만한 그런 쪽이라는 것은 저는 충분히 인정을 하고 그 부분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그러나 그 부분에 인사를 개입하고 그런 것은 없다는 걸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됐습니다. 뭐 저는 그 정도 사안이라면 사과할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요. 하여간 그 여러 의원들께서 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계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한 그 자료를 어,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자료 제출이 가능하겠죠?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통신비와 관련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제가 미국 유학을 지네 엄마하고 비슷한 디자인 쪽을 좀 하면 어떻느냐 해서 미국 유학을 갔고, 그때 약속할 때 주립대학을 간다. 또 학비 문제 등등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끝나고 한국에 돌아온다. 요 약속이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그 전공을 끝나고 들어와서 연세대 대학원의 의료 환경이라는 게 요즘 이야기하는 웨어러블하고 헬스케어를 다루는 쪽입니다. 얘가 엘지씨엔에스 입사할 당시에 두 군데 시험을 쳤는데 하나는 에프엔씨 코오롱이라고 스포츠웨어를 그 헬스케어 하는 쪽하고 엘지씨엔에스를 거의 비슷한 시기에 해서 본인이 선택을 해서 엘지씨엔에스를 갖고 그 웨어러블하고 어, 헬스케어 쪽은 갈 수 있는 데가 주로 대기업의 에스아이 회사를 많이 갈.
어, 특혜 의혹을 좀 제기들이 되고 있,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장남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.
먼저 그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합리적인 의심을 충분히 간다는 데 대해서 공감을 합니다. 어, 여러 가지 자료나 이런 걸 제가 충분히 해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, 음, 장남은 지금 판토스라는 물류회사를 다니는데 한 십 년 전에 입사할 당시에는 엘지의 물동량을 취급하는 회사였지만 엘지하고는 그 독립된 회사였습니다. 거기 입사를 했고 재작년 십오 년도에 엘지 상사로 합병이 돼서 엘지로 편입이 됐는데 엘지그룹으로 보면은 손자회사고 엘지 상사의 자회사.